제가 수시로 마시고 있습니다.
저게 지금 뭡니까?
와인?
낮술?
안토시아닌이 제일 함량이 높은 것이 아로니아다.
아로니아.
아로니아입니다.
눈 시력이 안 좋아요, 제가. 실수를 또 몇 번 했었어요. 아는 분인데 인사를 안 해가지고, 아니 왜 아는 척 좀 해? 이런데, 아, 아이고 죄송해요. 이런 적도 있었고.
이게 지금 어디를 누르시는 거죠? 눈 주변?
네.
저 효과가 있습니까? 이렇게 누르는 게?
시력에는 크게 효과는 없겠지만 눈 주변 피로 푸는 데는 도움이 될 겁니다.
아, 전구 교체를 직접 하시는 거예요?
제가 직접 하죠.
모두 LED 등으로 다 교체했고요. 눈에도 좋고 피부 건조해지는 것도 막아주고 또 전기료도 저렴하고.
형광등이 깜빡깜빡하는 게 있는데 LED는 지속적으로 빛이 나와서 피로를 좀 덜어준다고 하더라고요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